아, 오랜만에 했어. 그래. 내가 진짜 재밌게 했던 거는 그거야.
뭐요?
Grappling hook으로
네.
<laughs> 그 설산 있지?
네.
그거 넘는 거.
딱
아니 씨발 설산을 그따구로 넘어요?
어, 그니까 설산이 개 크잖아.
하룬님.
가운데 있잖아요, 정중앙에.
하룬님 하다가 현타 안 났어요?
어? 왔지?
<laughs>
근데 진짜 우리가 내가 진짜 설계를 다 잘 만들었던 게 가다가 떨어지면 한번 죽는 데가 있거든?
예.
네.
거기 죽으면 카타나 동굴 앞으로 소환돼 우리.
아 그쵸. 그 speedrun 할 때 많이 쓰이는.
지금 저 산 있지?
씨발.
준이야.
네?
저 산, 저 설산.
네.
저걸 내가 그 grappling hook으로 내가 다 연결시켜서 했어.
하룬님
저 나중에 그 섭 들어가 볼래요.
거기 캐릭터는 어떤 경사든 그냥 뛴다며요.
맞아.
거의 탈인간이에요, 탈인간.
그 거의 뭐 테크 신발이라도 신었나?
그런 듯.
네. 집은 소박하게 지어야겠다.
신사, 영부인,
지어야 돼요?
예?
알,
아니 그 싱글 서버 중.
아.
롤이래. <laughs> 아크.
그 하루님 이거 붕붕 붕붕이잖아요. 그 살생이 이거.
어,
그거 타고 댕기죠.
오케이.
귀엽고 깜찍한 붕붕이.
그 일단은 GPS 두 개 싹 얻고 맵 넓어졌으니까 그거 가지고
아!
근데 이게 우리가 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?
탐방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 뭐가요?
아, 나 바본가 봐.
뭐 맞고 이게 유리창 깨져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?
총 맞고 총 맞고.
누구한테 맞은 총이야 이거?
그 나중에 그 보시면 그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.
오케이.
그 사람이 쏜 거예요.
하루님 저 바보인가 봐요. 씨발 SS 모드가 있는데 일반으로 지었어요.
왜 그러셨어요?
아니 너무 일반 모드에 찌들어가지고. 이거 철거 뭔 총이더라?
일단 말하지 마. 아크에 대한 건 다른 게임에 대한 건 좀 얘기하지 말자.
네.
에?
오! 오!
저희 스타트 어디예요?
이거 어떻게 철거하더라?
아, 이 남자구나.
서름.
이 남자구나. 이상한 남자가.
네. 킵.
이건가? 아닌데. 철거를.
오! 역시 포레스트 많이 달라졌다니까.
아, 데모건이구나.
오, 미친.
안녕 켈빈?
아니야, 켈빈 아니야. 뚱이야, 뚱이.
아니.
어, 당신이셨군요.
오.
그만 뜰게요.
아니 나 근데 진짜 그게 제일 무섭단 말이야. 나 그 탑 얻을 때 그 티티못이 나와서 티티못이.
하버드? 아.
아, 그래? 뭐야? 덕트 테이프 이건 뭐야?
이게 뭐예요?
나도 이거 하면서 이거 처음 보는데? 아!
열매.
여기다가 그 활 연습하는 거네.
오, 그런 데가 있어요?
어, 저기 있어. 오, 있어.
오.
오, 나 이거 꼭 필요했어.
운이 아주 좋아.
럭키.
근데 어차피 지금 삽 바로 얻으러 갈 수 있나?
아 저희 그것도 해야 돼요. 그 grappling 없고 그 산소호흡기도 없고.
얻으러 가야
그러니까 너무 일찍 와버렸네.
무서운데.
그냥 자,
자지 말자.
예, 이거 자면 안 돼요. 이거 자면 식인종들 더 강해지잖아요. 예, 그래요.
상당히 무서운 말인데요?
인벤 여세요. 전 먼저 그럼 첫 번째 그
아, 인벤 열어도 도끼가 없는데요? 아저씨.
예? 인벤 열고 그거 해체하셨어요?
아.
아.
깨달음을 얻으셨나요?
어. 아.
아!
겁나 아픈데? 아 맞다.
사람은 몸한테 찍혀.
여기쯤에 식인종 마을 있을 텐데.
밖으로, 밖으로.
막
일단 저거 보라색도 다 먹어야 되는데.
죽창 만들어가지고 날리면 재밌겠다.
예, 내려가다 보면 식인종들이 있을 텐데.
아, 이거 철거작 해야 하네.
살려줘.
왜요?
오케이, 식이종 마을 나 바로 갑니다.
겁나
켈빈한테 이거 명령 내려야 되는데 이거.
어떻게?
진짜. 나무라도 캐오라고 시켜요.
제가 있는 곳으로 오세요. 저.
아이, 다 암컷이네.
파밍 좀 하고.
이거 참고로 스페이스바 한 번 누르면 점프 가능하고 두 번 누르면 착륙 이거 내려지는 거예요.
아.
그리고 작은 돌뿌리나 나무 같은 데 걸리면은 바로 그 굴러 떨어지니까 조심하시고. Grappling hook보다는 빠른 것 같고.
오, 오. 아.
구른다고 데미지는 없으니까 딱히.
구른다.
I'm around.
다 털었지?
네, 다 털었어요.
적으로 한 5000%만 해줬다?
조만간 인격.
우리 이거 하나 없어. 야, 이 귀지 같은 흥정 진짜. 아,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언제 저렇게까지 멀리 갔냐?
네?
아니,
저 그냥 쭉 오면 돼요. 빠른데.
아!
<laughs> 바로 앞에서 쓰러지시네 이거를.
배고파 죽는 거 아니겠지?
야, 일단 들어갑시다. 전동기 타고.
붕붕이 타고 못 들어갑니다.
봉봉이랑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열심히 찾으십시오.
여기 하나 더 있는데? 죽여, 죽여.
아, 그거 제 거예요, 제 거.
아, 인당 하나.
예, 인당 하나.
아, 어쩐지 네가 여기를 왜 이렇게 빨리 왔나 했다.
<laughs>
그럼 내가 창으로 찌를게.
네.
자, 드디어 동굴로 들어갑니다.
아,
<laughs>
드디어 즐거운 동굴 탐험.
뭐요? 즐거운 동굴 탐험.
와우.
너무 텐션이 낮은 것 같은데.
가자!
써너브로 배치한다.
소희는 겁나 무섭습니다. 일단 대가리부터.
네,
대가리 이거 공복 만들 때 써줘요. 어우야, 무섭네.
벌써 인형 소리가 들린다.
이거 돌연변이 소리.
네, 마치 해가지고
런.
런, 런!
지금 데미지가 아파 죽을 것 같아.
런!
여기 뭐 있었는데?
난 싸우기 싫어. 오, 야!
야미야미. 아, 화상. 뭐야. 아이씨, 저 다운.
아!
하남자, 전 하남자인데요? <laughs>
상여자, 상여자.
여자? 없어요?
에?
에?
하루님은 없죠?
약 하나 빨자.
발키노스 말고 엠포스 어디 갔어?
철중에.
잠시만요.
왜?
뭐요?
네? 저 왜요?
약 하나 빨아.
네? 아, 약이요?
에? 약을 빨라고요?
알겠습니다.
이거 왜?
그리고 여기쯤에 한 개 나오면 돌연변이 한 마리 또 나올 테니까 옆에서.
아, 됐다.
그 창 안 드세요? 창이 최곤데?
그 수제창.
되게 깊숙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, 이건.
진짜 개무서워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난 무섭지 않다.
아, 이건
에이! 에이! 어, fuck! 어, fuck!
난 무섭지 않다. 난 무섭다.
졸라 무섭다.
Fuck! Fuck! 위에, 위에! 야, 야, 야.
화상 디버프.
됐다. 저희 이제 기괴한 갑옷 채취합시다. 어, 뭐야 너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난 존시나 크리스찬이야.
안 죽었어. 와, 갑옷 4개를 이렇게 얻는다고?
나이.
개꿀인데? 뭐야 뭐야 뭐야. 핑거즈.
핑거 스냅이요?
아니, 얘 이름이 핑거즈예요 실제로. 개 아픈데?
오. 이쁜 이름이네요.
예?
예?
뭐가요?
아니에요.
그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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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.
고블린.
죽었다.
<gasps> 어우 씨.
아, 죽었네, 죽었네.
죽은 거예요, 죽은 거예요. 아, 저 아파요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어떻게 돌연변이한테 얻은 데미지보다 님한테 얻는 데미지가
<laughs> 뭐 수류탄이라도 던졌어요?
아니요, 창으로 갔다가 제 내장을 쑤셨는데요?
아이, 그 정도면은 양호하죠.
이게 양호한 거였구나. 난 몰랐네.
아이, 배 아프실까봐.
자, 아니에요.
여기서 이제 베이비가 나올 텐데. 베이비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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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야?
때려.
핑거즈, 핑거즈 조심, 핑거즈, 핑거즈.
날 죽일 수 있는 거는 기절밖에 없다.
오케이, 오케이.
날 죽일 거면 정갈은 내려와라. 오, 진짜 정갈이다. 오.
낙, 딴딴딴딴.
안 되겠다. 엠포스 10마리!
킬링. 어쩔. 헤드뱅잉 하네, 이 자식.
헤딩을 해요?
헤드뱅잉을 해요, 이 자식.
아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 앞에?
와, 진짜 징그럽다.
제일 센 놈. 조심하셈. 제일 센. 얘 진짜 한 대라 맞으면 즉사예요, 얘. 조심하세요. 제가 말했죠, 즉사라고. 아, 미친.
아.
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
아. 왜 인내가 5만이냐?
Somebody help me.
아, 계속 나 살려봐.
썬더보달
오케이.
얘가 나 때리기 전까지 무지성으로 그냥 죽여버릴 테니까. 아이씨.
일로 와봐, 우매한 거사.
아, 개구팽이네 진짜. 아, 이건 아니지.
뿅.
사진 좀 찍자 이따가. 내가 한 25만이 꽉 채울 수 있으면은
와우, 어메이징.
안 되겠다. 그냥 이런 씨부랄.
이게 뭐예요?
아니, 이건 개업까지.
전 지금 개 무서운데요, 전 지금?
죽었다.
어, 죽었다. 드디어.
어.
어, 제일 싫어.
도대체 몇 번을 죽은
이거 끝내면은 <laughs> 올려야겠다.
여. <laughs>
거임?
어서 오세요, 용사요.
어서오세요 용사요.
사는 중.
빨리.
여기 빨리 지나가자.
여기에? 빨리 지나가요?
저요. 핑카즈다. 아씨, 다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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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, 니은, 니은 아직. 오케이, 살렸다.
나 뺐다.
아, 진짜 진짜 애기 너무 싫어. 님 살리고 죽는다? 일단 빼세요, 빼세요, 일단 빼세요.
아,
오케이, 오케이. I'm alive. I'm alive. I'm alive.
I'm die. 살았어?
Yes, I'm alive. You too alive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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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, 아, 꼈어. 님한테 꼈어. 아, 씨.
오, 노린 대로.
야, 애기 죽였다. 잠깐 내가 살릴게. 어, 살렸어.
어떻게 살리셨노?
야, 애기, 애기, 애기.
아, 씨, 미친 애기. 뒤에서 약 빨고 오세요.
아니, 괜찮아.
괜찮다고요? 괜찮. 어, 뭐야, 어떻게 하셨노?
애기.
아, 진짜 미친 애기.
살렸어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오, 좋은 사진 하나 건졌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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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빼.
아니, 뭐야, 뒤에서 뭐가 날 쳤어.
핑크스 때문에.
아, 진짜 핑거 스냅.
어디 뭐 화염방사기 없음?
다운이에요? <laughs> 방사기.
아, 진짜 조져버리고 싶네, 진짜.
이래서 삽 가지고 이제 저기 샷건 파러 가는 건데.
아, 진짜 이거 진짜 개같아 지금. 아. 아니야, 내가 나 더 갈게.
같이 가요. 뭐하러 혼자서 무섭게. 갑시다.
나 술 한잔 깔고 싶다 지금.
네, 안 돼요. 보드카 안 돼요. 어, 화염병.
대신 화염병을 더 잘 마시죠.
처음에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겁나 빨라.
아, 나 이거 바로 쓴다. 가자마자.
미친.
오케이. 가자.
갑시다.
이거 보임? 나 바로 날릴 거야.
그거 불 붙이고 던지셔야 돼요.
어, 알아, 알아.
갑시다.
찹찹.
Maybe? 저기쯤에 나올 거예요.
여기
찾았다. 이 진짜 뭐 하시는?
이런 그지 같은. 어, 아이씨.
몇 번 살려야 돼요, 저?
한 50번쯤이요.
파이팅!
파이팅.
비켜봐, 비켜봐.
뒤졌는데요?
데드무비 찍으시네.
미쳤는데 왜?
아, 그래도 이건 캘래. <laughs> 이것이 바로 진정한 피닉스지.
캘건 캔다 이거를.
나도 캘래. 왜 나도 못 캐냐?
<laughs>
선택받은 자만 캘 수 있대요.
그지 같은 세상.
야미.
헬.
오케이, I need help. You need help. 딱바가지 없는 것. 쟨 뒤졌어요.
내가 또 때리는 거 봐.
<laughs> 갑시다.
불쌍해.
곧 있으면 나와요. 와, 진짜 코앞이었네. 짜증나.
게이트. 그지 같은 세상.
<laughs>
<laughs> 개새끼.
저기 내려가면 그 알죠? 그 두 개 있는 놈. 그 새끼 있을 텐데.
아,
뒤에 있는데.
방법이 있긴 해.
누구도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
지금 그걸 방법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?
이상하다. 여기 분명히 물이 있어야 하는데.
있었는데요. 이젠 없어요.
저번에 그래서
지금 그 자식 없어졌거든요? 찾았다, 찾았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The Shadow.
어? 아, 실수로 SS가 아니라
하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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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님. Nice.
SSL 제작기 안
아, 씨. 야, 이 갑자기 쏜지 몰랐지.
아, 기다리고 일반으로
오케이, you need help.
아,
만들었어.
어그로를 나한테 끌고. You need help.
소이 소이 소이.
오소이. 한 대 맞았는데 피가 반이 넘게 날아가. 이게 뭐야 대체.
아이고.
싸가지 없는 놈. 이것이 바로 다구리다.
아름다운 장면이네요.
뒤졌다. 나도.
내 거. 아, 나도.
<laughs> 야미.
이제 돌아왔던 길로 나갈 거야? 아니면 그냥 나갈 거야?
까비.
그쪽으로 나갈 수 있어요? 한번 나가봐요.
얘 나갈 수 있을걸요?
있네.
저희 주인공이 무섭대요. 오.
밖에 아침이네?
아싸, 물 마시러 가죠.
오케이. 켈빈! 뚱이 뚱이.
어? 우리 붕붕이.
우리 분명 저기 반대쪽에 있어.
아.
예, 이거 사용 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Grappling hook.
Grappling hook.
<laughs>
Grappling hook.
Grappling hook.
자, grappling hook을 설명해드리자면, 이거를 이렇게 설치하고 엄청 멀리까지 갈 수 있어요.
저희 오, 진짜요?
네.
어, 몰랐어요.
나쁘지 않은데.
이렇게 하면 집이에요.
오.
이제 여기, 오, 깜짝아.
<laughs> 켈빈, 켈빈, 너 따라와.
하고 이렇게 하고 촥. 아,
하면 갈 수 있어요?
네, 이렇게 하면 오실 수도 있습니다.
개쩐다.
그리고 하나의 반전.
완전?
더 포레스트를 하면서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죠. 아는 분들도 있지만,
뭔데요?
나무를 들고 이렇게 grappling hook 회수!
뭐요?
오.
회수하면
여기 켈빈이 한 대 얻어 맞았는데요?
<laughs>
통나무로.
우리 불쌍한 켈빈.
어, 뭐야 이게?
뭐예요?
버그는 또 무슨 버그일까?
난 근력 게이지나 채워야겠다.
이렇게 하나 날렸다 치고
하룬 그거 아세요? 이거 네 번째 칸 근력 게이지 있잖아요. 저 근육. 저거 많이 키우면은 힘 세진다요? 예, 진짜요. 저 그렇게 알고 있는데.
이렇게 딱 보이면은, 야, 내가 나무를 여기서, 여기가 제 집, 여기 부분이 제 집이라 생각하고 여기까지 오고 싶다.
음.
아유, 깔았네. 여기까지 오고 싶다.
오!
그러면은 나무 하나 줘보시겠어요?
나무 여기요.
여기
근데 굉장히 듣기 싫은 소리가 났는데 방금.
이제 이 나무를 가고 싶은 방향으로 부시고 딱 보면 이렇게 갑니다.
게이트.
어, 뭐야?
이런 효과가 있을 수가 없거든요.
뭐야? 어, 이거 진짜 몰랐어.
이거 모르고 있는 사람, 이거 모르고 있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.
이거 뭐야? <laughs> 어, 뭐야 이거?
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내면 되는 거예요.
이게 뭐야? 오씨, 이게 뭐야?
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단 말이에요.
왜 이런 좋은 거 안 알려줬어요?
그러게.
<laughs>
한번 너도 해보세요.
당장 해봐.
두 개 다 해보세요, 두 개.
하룬님이 못하셨네요.
Wow, amazing. 이게 뭐야?
그리고 나무를 보냈다. 나도 이제 타고 가면 되는 거야, 이제.
<laughs> 나무를 보내고 나도 보낸다.
이렇게 나무 보면 딱 여기 보세요. 내려와 보세요, 지금 타고.
예.
보면 딱 여기 나무가 다 있죠.
Wow.
자, 하고
대박이네.
바로바로 딱 보내고 나도 타고 가고.
뭐야 이거
이게 얼마나
높은 곳에서 아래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가능하네요.
네, 다 가능합니다.
우와.
자, 오늘은 그래플링 훅 동굴을 가봤는데 좀 많이 오래 걸렸네요.
와우.
하드 모드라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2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바이바이.